최근 미국 마약 단속국에서 충격적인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캔디처럼 보이는 이것, 사실은 펜타닐입니다. 이 마약은 일명 무지개 펜타닐이라고 불리며 마약 카르텔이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마약을 사탕처럼 보이게 만들어 쉽게 접하게 하고 잠재적으로 마약에 중독되게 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갈수록 심각해지는 마약 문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2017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했을 정도로 마약 문제가 심각합니다. 경제활동 인구인 18세에서 45세 미국인의 사망원인 1위가 펜타닐 오남용에 의한 사망이라고 하니 얼마나 심각한지 가늠이 되시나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2021년에 약 10만 명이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한 것으로 추산되며 이는 2020년 기록인 93,655명보다 15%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목할 점은 그래프의 기울기가 매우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과 이 수치는 마약 중독자들의 숫자가 아닌 마약 중독으로 인한 사망 건수에 대한 수치라는 점이에요. 사망에 이르진 않더라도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은 얼마나 더 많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실제로 콜롬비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550만 명의 미국인이 환각제를 남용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550만 명이면 우리나라 인구의 10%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마약 중독이라는 겁니다. 대개 흔히 하층민들이나 일부 집단에서 마약을 일삼는다고 알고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미국 MVSS 보고서에 따르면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은 남녀 모두 크게 증가했고요. 일부 인종이 아닌 모든 인종이 증가했고 전 연령층에서 크게 증가했습니다. 심지어는 일부 지역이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자가 증가했고요. 오늘날 미국은 마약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마약은 어떤 게 있나요? 코카인? 대마? 실제로 마약의 종류는 대표적으로 필로폰, 아편, 코카인, 헤로인, 대마 등이 있습니다. 이 중 미국에서 어떤 마약을 많이 하는지 보자면 그래프를 뚫고 올라갈 기세인 이거, 바로 펜타닐입니다. 왜 하고 많은 마약 중에 유독 펜타닐이 활기를 칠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만드는 비용이 저렴합니다. 펜타닐은 화학합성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대마는 대마초를 재배하고 아편은 양귀비를 재배해야지만 만들 수 있지만 펜타닐은 만드는 방법을 알고 실험실 같은 생산 공장만 있다면 대량 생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생산 단가가 매우 저렴합니다. 실제로 미국에선 이 펜타닐을 햄버거 정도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소량으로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펜타닐은 모르핀의 200배, 헤로인의 100배 정도로 극히 적은 양으로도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마약 공급책들이 마약을 유통하기도 쉽기 때문에 단속에 걸릴 위험도 줄어들죠. 그리고 미량으로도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헤로인이나 필로폰 등 다른 약물에 섞어 팔 수도 있고, 한번 펜타닐의 강력한 맛을 본 마약 중독자들은 아예 펜타닐의 늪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가격이 싸고 소량으로도 강력한 효과를 내니 마약 공급업자들은 사람들에게 펜타닐을 무분별하게 뿌릴 수 있었고 중독자들의 숫자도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되었습니다.
펜타닐은 원래 강한 진통 효과를 내기 때문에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만성 통증 환자들에게 주로 사용되지만 일반인들이 사용하게 되면 굉장한 고양감과 행복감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펜타닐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면 내성이 생겨 처음보다 점점 더 많은 양의 펜타닐을 투여하게 되는데요. 펜타닐에 중독되어 점점 더 많은 양의 펜타닐을 투여하다가 우리 몸의 호흡 중추가 과도하게 억제되어 사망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앞서 아주 적은 양으로도 큰 효과를 낸다고 말했는데요. 여기 1센트 동전 옆에 하얀 가루 보이시나요? 이게 2mg 펜타닐이고 이만큼 흡입하면 즉시 사망할 수 있는 치사량입니다. 2mg이면 0.002g인데 얼마나 강력한 마약인지 알 수 있죠. 마약 중독자들이 마약을 투여하다가 용량을 조금만 늘려도 바로 사망하는 겁니다. 실제로 2015년부터 급격하게 증가한 약물 남용으로 인한 사망은 펜타닐 때문이었습니다. 최근 펜타닐이 얼마나 위험한 약물인지 깨닫게 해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마약 증거를 정리 중이던 경찰이 공기 중에 퍼진 펜타닐에 노출되어 쓰러지는 사건이 있었고, 어떤 한 여성이 길바닥에 떨어진 1달러 지폐를 주웠다가 안에 들어있던 펜타닐을 흡입해 전신마비에 이르렀던 사건도 있었죠. 이쯤 되면 마약 중독자들에게만 위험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위험한 약물인 겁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건 좀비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니라 미국의 한 길거리 풍경입니다. 벌건 대낮에 시내 한복판에서 마약에 쩔어 비틀대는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미국의 어떤 주에서는 경찰 앞에서 마약을 해도 모른 척 한다고 합니다. 이 많은 중독자들을 체포할 엄두가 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한때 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리던 우리나라에서도 마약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마약 사범의 연령대가 젊어지고 있다는 점이 더욱 우려스러운데요. 올해 발표 자료에 따르면 전체 마약 사범의 약 절반 정도는 20대였습니다. 2021년 발표 자료에 따르면 19세 이하 청소년 마약 사범은 전년 대비 43% 증가해 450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4년 전과 비교해봤을 때 278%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 사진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약이라고 하면 투명한 봉지에 담긴 하얀 가루를 상상하죠. 그런데 이제는 그 어떤 음식도 마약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식품 안전에 큰 구멍이 생겼습니다. 또한 앞으로 마약 중독자들은 기존의 주사기로 마약을 주사하거나 코를 통해 흡입하는 번거로운 방식 대신 마약이 들어간 음식을 먹는 방식으로 대체해 중독의 늪에서 더욱 빠져나오기 힘들어질 것이라 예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